안녕하십니까? 영남합회 성도 여러분, 요셉기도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0장 21절로 22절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저는 목회를 지원하기 전 평신도의 삶을 살면서도 과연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살 수 있을 것인가? 저 자신에게 질문을 하면서 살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저 자신을 그런 처지에 한번 밀어넣고 싶었죠. 그래서 그때 지원해서 하게 된 일이 바로 구몬학습 교사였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의미 있는 일이기도 했고 수업 시간을 조정하면 안식일을 준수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을 하게 되었어요. 급여는 본인이 하기 나름이었는데 어떤 선생님은 한 달에 그때 당시 한 400만 원을 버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당시 20년 전이었으니까요. 굉장히 큰 돈이었죠. 보통 한 아이에게 한 과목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15분의 시간을 소요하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따라서 만약 한 아이가 세 과목을 배운다면 선생님은 45분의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옳죠. 그러나 더 많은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해 이런 원칙을 어기는 분이 많았습니다. 45분이 아니라 30분 만에 끝내는 거죠. 그러면 15분을 벌게 되고 그만큼 더 수입이 늘게 되는 것이죠. 저는 그런 부분을 일찌감치 포기를 했습니다. 대신 아이들을 제대로 학습 지도하기로 선택을 했지요. 저와 공부했던 대다수의 아이들은 더 많은 시간 저와 함께 시간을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때 <laughs> 급여가 100만 원이 넘지를 못했어요. 그 당시 가장 기억에 남는 아이가 한 명 있었는데요. 머리는 있는데 노는 걸 좋아하고 TV와 컴퓨터 게임에 빠져 성적이 안 오르는 중학생 남자아이였습니다. 성적표를 보니까 평균 한 70점대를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어머니가 제발 아이를 잘 지도해달라고 간절히 부탁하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 아이보다는 부모님 교육을 먼저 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공부를 잘하는 학생과 그렇지 못한 학생들을 판가름 짓는 것이 대부분 부모님에 달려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제가 어머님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아이 성적을 올리기 원하시는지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 당연히 고개를 끄덕이시면서 그렇다고 말씀을 하시죠. 그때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먼저 부모님들께서 TV 시청을 포기하십시오. 그리고 아이들 앞에서 책 읽는 모습을 보여주셔야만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기는, 어머님 자신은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아빠가 과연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외에도 아이들을 대하실 때 취하는 언행에 있어 여러 부분을 또한 제가 조언을 드렸고요. 아무튼 잘 상의해서 그렇게 하겠노라 다짐받고 나서 아이를 불렀습니다. 이번엔 아이를 불러서 약 1시간 동안 학습에 대한 동기부여를 시키고 또 머리가 있는 아이라 그런지 제 말을 잘 알아듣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본인도 한번 잘 해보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다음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하루 생활 주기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써보라고 했죠. 대부분 아이들이 자신의 생활을 디자인시키지 않은 채 막 살아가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자신의 삶을 구체화시켜 보여주면은 자신도 깨닫습니다. 아, 내가 정말 막 살고 있었구나. 그러고 나서 공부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 위해 자신이 포기할 것들을 선택하라고 제가 이야기했죠. 그러자 갈등이 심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TV 시청과 컴퓨터 게임 시간, 잠자는 시간을 줄이기로 그 학생과 합의를 봤죠. 그러고 나서야 이제 학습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수학은 별도의 과외 선생님을 붙이기로 부모님께 요청을 드렸고요. 그렇게 한 학기 동안 이 학생을 위해 15분이 아닌 여러분 1시간을 투자를 했습니다. 어느 날 그 어머님에게 전화가 왔어요. 아이 성적표가 나왔는데 평균 90점이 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빨리 전해드리고 싶어 저에게 전화를 주셨다는 거죠. 저도 매우 기뻤습니다. 그것으로 저에게는 충분한 보상이 되었죠. 오늘 말씀 가운데 한 부자 청년이 나옵니다. 그는 영생 얻기를 바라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예수님께 묻기 위해 나왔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십계명에 나온 계명들을 실천할 것을 요청하시죠. 그 청년은 자기가 이미 그것들을 다 지켰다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마가복음 10장 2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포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영생을 선택하기 위해 포기하는 것이 먼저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어요. 우리는 흔히 선택을 위해 포기한다고 하지만 사실 포기해야 선택하게 된다는 것이 더 옳은 표현이 아닐까요? 포기가 먼저고 선택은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어머니와 학생은 좋은 성적을 선택하기 위해 포기하는 일을 먼저 해야만 했어요. 여러분, 선택이 먼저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포기가 선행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24장 15절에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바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호소하는 말씀이죠. 여호와 하나님을 택하든지 아님 이방의 신들을 선택할 것인지. 여러분, 왜 여호수아가 이런 외침을 하게 된 것일까요? 그들이 하나님을 택하고 있었다면 그런 외침이 필요가 없었을 것이었습니다. 그들 마음속에 이방의 신들을 붙잡고 있었기에 그런 외침이 필요했던 것이죠. 결국 이방 신을 포기할 때 그제서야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그러한 상황들을 맞닥뜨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로 여호수아가 강력하게 그들에게 호소하고 말씀한 그 말씀이 바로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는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자 청년에게 나를 쫓으라 말씀하셨지만 마가복음 10장 22절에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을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돌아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포기하지 못했어요. 결국 그는 영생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성경에서 포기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마가복음 8장 34절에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포기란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것, 즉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자 청년에겐 바로 재물을 포기하는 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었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즉 내가 포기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가려 뽑은 기별 1권 330쪽은 쪽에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피만이 그대들을 눈보다 더 희게 해줄 수 있으므로 믿음으로써 그대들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피를 바르라. 그러나 그대들은 이처럼 나의 모든 우상을 깨끗이 포기한다면 나의 마음은 찢어질 것이다 라고 말하는지 모른다. 하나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포기하는 마음의 자세를 신령하신 반석 위에 떨어져 부서지는 것으로 상징하였다. 그러므로 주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포기하라. 그대들이 부서지지 않는 한 그대들은 무가치한 자들이 될 것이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외의 모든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포기할 것들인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았던 인물이 바로 사도 바울이죠. 그는 빌립보서 3장 8절로 9절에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새 번역으로 있는 말씀으로 읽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귀함으로 나는 그 밖의 모든 것을 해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고 그 모든 것을 오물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실 모든 것이 쉽게 포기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모든 것을 쉽게 포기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가치를 깨달았기 때문이었죠. 우리가 쉽게 포기하지 못하는 것은 예수님의 가치를 우리가 여전히 잘 모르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오늘도 내가 쉽게 포기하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아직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고 그분의 가치를 잘 알지 못하고 있으며 또한 그분을 사랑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다시 한번 저 자신에게 묻는 것이죠. 그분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 모든 것을 사도 바울은 배설물이라고 표현했는데 여전히 난 그것을 소중한 것인 양 끌어안고 다니고 있지는 않는지 오늘 저 자신을 돌이켜봅니다. 오늘 예수님 외에는 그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는 믿음과 또 주님에 대한 사랑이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충만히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그런 주님을 마음속에 모시며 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또 오늘 묵상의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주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외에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도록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가치 있는 인생이 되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